자, 보세요. 뭐 다항함수 fx에 대하여 뭐 가나다 3개의 극한인데, 그지? 자, 일단 가는 변수 x 무한, 나도 변수 x 무한, 자, 다는 변수 x가 0으로 가니까 0분의 0꼴이고, 나머지 가와 나는 무한분의 무한꼴인데 0으로 수렴했고, 그지? 마이너스 1의 n제곱이니까 뭐 플러스 마이너스 1로 어쨌든 수렴. 그래서 0분의 0꼴, 아마 fx 다항함수 또는 다항식 추론에서 p, 그지? P, 모든 상수 p의 값의 합이 6이다. 오케이. 모든 상수 p의 값의 합. 그지? 그 이유는 요 n에 의해서 변할 거 아니겠어? 그지? 나 조건에 의해서, 그지? 오케이. N은 자연수. 그러니까 아마 n이 1일 때, n이 2일 때 이렇게 니네가 풀어주면 될 거야. N이 1일 때, n이 2일 때, 점점점. 아마 약간의, 그지? 뭐 수열 추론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자, 일단 가조건부터 보자. 자, 무한분의 무한꼴인데 분모가 4차 무한이고, 그지? 0으로 수렴했다라는 건 fx는 몇 차? 3차 이하구나. 그지? Fx는 3차 이하의 다항식이었겠구나. 뭐 요 정도, 그지? 그러면 이제 나 조건부터 갈 건데 자연수, 즉 n이 1일 때 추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자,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아, 여기서 니네가 살짝 눈치를 채야 되는 게 지금 0분의 0꼴이 확실하잖아. 분모가 x제곱이니까, 그지? 그러면 수렴하기 위해선 적어도 fx라는 애는 여기서 니네가 굳이 살짝 추론을 하자면 fx라는 애는 다른 건 모르겠고, 그지? X의 제곱이라는 인수는 가지고 있어야 얘가 0으로 날아가고 이쪽에서, 그지? 만약에 여기가 뭐 px 플러스 q였다면 날아가고 q로 뭐에? 수렴할 수 있는, 그지? 뭐 그런, 여기서는 뭐 이렇게 하자. Mx 플러스 p 요런 꼴. 오케이? 뭐 m은 0이 될 수도 있어요. Fx는 3차 이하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요렇게 수렴하는 이런 느낌. 여하튼지 간에 fx는 지금 다조건에서 p로 어쨌든 뭐 p가 0일 수도 있겠지만 수렴했다라는 말의 의미는 뭐 x의, 그지? 제곱항을 가지고 있는, 즉 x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있는 다항식이다라는 느낌 생각하면서 가도 좋고요. 자, 어찌됐든 3x, 그지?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x제곱. 무한으로 가는 거니까 최고차는 얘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최고차의 계수는 마이너스 1 생각하면 되고, 자, fx가 자, 1 들어갔기 때문에 마이너스 1로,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fx는 일단 몇 차? 2차가 확실하고요. 그죠? 마이너스 1로 나왔으니까 1. 따라서 첫 번째 n이 1일 때 fx는 그냥 이렇게 됐겠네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 다음 이제 n이 2가 됐어. 자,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3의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그러면 역시 분모는 2차, 그지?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는 2로 봐야 돼. 이해됐죠? 그리고 얘는 이제 마이너스 1의 짝수제곱이니까 1이 됐고, 그러면 이렇게 n이 자연수 2였을 때는 fx는 1로 수렴해야 되니까 누구? 2의 x제곱. 그래서 n이 2였을 때는 뭐 요런 느낌, 그지? 뭔가 느낌을 가지면서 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n이 3이면, 자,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3의 x 세제곱이 되니까, 그지? 넌 의미 없고 최고차, 그지? 3차. 자, 그러면 이제 fx 역시 또 3 들어갔기 때문에 홀수, 그래서 마이너스 1. 그러면 여기서의 fx는, 그지? 3인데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누구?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지? 마이너스 3에 일단은 x제곱은 존재해야 되고요. 그죠? 근데 여기가 이제 3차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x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 x 플러스 p라고. 그러면 이제 얘가 이쪽에 들어갔을 때도, 그지? 여기를 이제 x 플러스 p라고 하면, 그지? 여기를 x 플러스 p라고 하면 0으로 가는 인수 날라고 x는 0으로 가니까 너 0으로 가고 p로 수렴한다. 다 조건도 만족하고, 그지? 여기서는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만 따지는 거니까, 그지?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3x 세제곱이 돼서, 그지? 3분의 마이너스 3 돼서 마이너스 1도 성립하고. 그래서 뭐 조금 요령이야. 어쨌든 3차 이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니네가 마이너스 3 이렇게 결정을 했다면, 또는 이렇게 해도 되지. 앞에서 믿고 이렇게 했다면 여기를, 그지? 마이너스 3x 플러스 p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알아서 하세요. 자, 뭐 이렇게 됐는데 이제 문제는 n이 누구? 4 이상이 되면 여기가 이제 4차가 되고, 그지? 그러면 나 조건도 수렴값이 누가 돼? 빵이 되니까 가처럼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수렴값이 나올 수 없으니까 n이 4 이상의 자연수에서는 성립하지 않아서 일단 성립할 수 있는 fx가 지금 몇 가지? 세 가지가 나온 겁니다. 성립할 수 있는 fx가 몇 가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게 된 거다. 자, 그러면 이제 p값을 찾아야 되니까, 자, 요 조건에서의 p는 얘가 들어갔으니까 얼마야 이제? 1이 됐고요. 요 조건에서의 이제 다 조건 하는 거야, 다. 이해되죠? 다 조건. 그래서 2가 됐고요. 여기서는 뭐 그대로 돼서 뭐 날라갔고, 그지? 마이너스 3x, 여기는 이렇게 해주면 안 되겠구나.
아, 여기는 그러면 이렇게 해주는 게 더 낫겠다. 자, sorry. 여기 x 누구 제곱으로 묶고 여기를 3 마이너스 3x, 그지? 마이너스 3x 플러스 p라고 해야 되겠구나. 그래야 저 다조건까지 성립하겠다. 최고차항의 계수, 그지? 자, 그래서 요렇게 표현이 됐을 때의 다조건에서의 p값은 그냥 뭐가 되는 거야? P라고 해야지 뭐. 안 나오니까, 그지? 너는 0으로 가는 인수 약분시켰고 너는 0이 됐고 p. 그래서 이제 힌트를 준 게 뭐냐면 p의 값의 합이 얼마다? 6이라고 했으니까 아, 네가 누구? 3이었구나. 이렇게 된 거야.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니네가 3을 넣어서 fx, fx, fx가 몇 개? 3개. 그때 f의 2 값의 최소니까 이때 f의 2가 들어가면 4가 되고요. 이때 f의 2가 들어가면 2는 4가 돼서 8이 되고요. 이때 f의 2가 들어가면 여기는 4가 되고요. 얘가 마이너스 6인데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3 돼서 마이너스 얼마? 12가 돼서 최소를 찾으랬으니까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12라고 해서 끝내주면 되는 문제겠네. 이해되죠?